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대 원앙마대부터 볼게요. 진마초책 결과 봅시다. 첫판은 좀 내풀했다고 생각하고 마진출. 면포까지 하고 자원항만이에요. 양채길 열고 가볼게요. 발빠르게 공격. 이쪽이 약간 좀 상이 나온 술도 없는데 차가 발빠르게 나갑시다. 요렇게 가면 되겠죠. 이 차가 나가서 요렇게 가면 요렇게 합병하니까 얘가 가서 이렇게 두겠다. 그런 거고, 일단은 뭐 여기 잡아도 될 것 같고요. 상위 한번 먼저 나가주고 돌아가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잡아도 되겠죠. 이렇게 잡고 졸려서 상 나가서 양드치겠다. 상이 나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부터 진출하고 이게 걸렸으니까 포로 받겠다는 얘기죠. 밀고 막아 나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막아 나가면서 포 걸고 포 이탈되면 양득 먹으면 되죠. 막아 나왔네? 막아 나가면 마대하겠다 이런 얘기죠. 일단 마대까지 할게요. 포 올렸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먹고, 그리고 세 번째 라인 잡아가지고 밀고 올라갈게요. 뭐 이 밀겠다 이런 거죠. 일단 먼저 여기 밀면은 막아 치면은 상 떨어지니까 밀고 갈 수 있거든요. 밀면은 막아 먹으면 상 먹고 가면 되죠. 밀어볼게요. 안 먹으면 또 밀고 올라가는 거고요. 맞아. 줄차 빠지고 두셨네. 이렇게 가면 이거 좀 난리 나겠죠. 열고 이렇게 좀 두를 수도 있나요? 일단은 귀마 나가고 두자. 이쪽 방비해주고 일로 갑시다. 방비를 해주고 가도 되겠죠. 여기 귀마가 좀 나가지고 이쪽 열리면 좀 위험하니까 가보죠. 이제 먹으면 먹고 대대고 상까지 걸리니까 난리가 좀 날 것 같거든요. 열면은 여기 걸리긴 하죠. 먹고 가면은 먹고 먹고 면포도 은근히 겨냥되고 상도 걸리고, 이거는 이제 침투하면서 여기 갔다가 명 맞고 양차가 들이대면 되죠. 일단은 이거 눌러놔야 되는데 이러면 형태가 좀 망할 것 같거든요. 상머리 눌러놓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야죠. 양차로 들이대면 마죽죠. 결국에는 갈 길 없으니까. 포가 이렇게 넘어서 사 때리겠다 둘 수 있습니다. 근데 차가 이렇게 막는 수가 있으니까 뭐 요렇게 두고 이제 넘어와 가지고 이렇게 차 걸고 이런 것도 볼까요? 여기 오면은 양사 패는 수도 있으니까 차가 이렇게 걸 거거든요. 그때 이제 중포로 와서 차 걸겠다 이렇게 둬도 되죠. 한번 더 볼까요? 안 가면 양사 치는 수 있으니까. 양사 맞고 나면은 뭐 이 졸도 무섭죠. 차 되니까. 그렇죠. 이렇게 둘 때 넘어오고 다음에 차 걸면은 차가 그냥 죽습니다. 지금은 걸어버리면 갈 데가 없거든요. 졸 있고 차 있고 차 있고 안 되죠. 갈 길 없거든요. 거는 수 있으니까 응수를 안 하면 안 됩니다.
걸면은 졸 쓸었을 때 말은 먹을 수 있습니다. 말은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나중에 면포 잡으러 오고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걸면은 포로 말을 칠 수는 있죠. 딱 가볼까요? 공격. 열면은 포로 뒤에 말을 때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때리고 면포를 달라고 온다는 얘기 같은데, 아, 장군? 여기가 좀 더 낫지 않았을까요? 장군은 이거 공 내리면 좀 별로지 않나? 이러면은 뭐 여기 좀 주더라도 관계는 없거든요. 다음에는 포 샀다 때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여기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장군이 있으니까 포를 넘기든가 뭔가 응수를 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여기 오는 거 생각하고 지금 둔 건데 이거는 주면 되죠. 먹으면 뭐 이거 걸리긴 한데 이거는 허용을 해주려고 간 거고 다 치는 거죠. 뭐. 차 걸리니까 먹으라고 하고, 먹어보면은 미는 거죠. 차 떨어지니까. 졸이 큰일 했죠. 포 못 뜨고 어, 차를 죽이시네. 네, 이게 그냥 최선 같습니다. 이거 포 죽으면 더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차를 오히려 죽이는 게 좋은 선택 같네요. 일단 여기 걸려가지고 뭐 얘도 지금은 살리면은 마 때린 수가 좀 있으니까요. 그냥 먼저 포를 누를게요. 포를 누르는 게 일단 장군수가 있으니까 먹더라도 먹고 장군에 올라가면 포 떨어지고 지거든요. 상이 변으로 뜨든가 뭔가 떠야 됩니다. 어이? 이러면 뭐 졌죠, 장기. 상이 변으로 나와서 장군수를 방비를 했었어야 했는데 이거는 장기가 졌습니다. 때리고 먹으면 먹고 상이 뜬다. 우리 지켜요. 칩시다. 장장이 면포를 먹어도 될 것 같고, 먹으면 장군에 올라갈 수밖에 없죠. 여기 뜨면은 답 없네요. 여기 밑장통이라 가지고 여기 통이죠. 못 막죠. 장장을 안 불러도 되겠네요. 장장 부르면서 포를 먹어도 되는데 지금 이 장군을 못 박죠. 이 장군. 여기 똥침 장군. 잘 웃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게 뭐 한숨 쉬었다가 외통으로 지는 거라 가지고 여기 뜨면은 여기 막지를 못하니까 뭐 하다 못해. 근데 이게 먹고 먹고 뭐 이렇게 이게 먹고 먹고 장군에 이거 안 뜨고 장군에 뭐 올라가면 이렇게 가도 지긴 합니다. 다음 여기 통이니까 포가 죽을 수밖에 없고요. 그죠? 여기서 뭐 불렀을 때 내려가면은 당연히 여기 장군에 뭐 움직이면 여기 떨어지면서 다음 여기 통이긴 하고요. 이렇게 맞춰 제껴 봅시다. 스피드하게 한 판 두고 구단 깎기요. 아, 팔 단. 일단 면포 해보고 차내나 차길 열고 둡시다. 차가 다시 빠지면 상이 나가고, 차가 다, 다시 들어서면 상으로 때리고, 다시 오질 않겠죠. 상 빠지니까. 보내겨주고 양차길 확보, 차 진출, 귀상 나가고 이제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애들 노리러 가야죠. 요즘에는 요거 좀 많이 두고 있습니다. 일단 뇌 나가면은 죽었잖아. 올리면 먹고 상으로 치면 장군에 상 먹으면 되니까 하나 일단은 쓰러졌습니다. 중앙 졸 열고 상 나가서 뭐 두는 것도 있고요. 중포를 할 수도 있고, 변형포지는 공격하는 게 딱 그, 그 정도죠. 아니면은 공략에서 양차합세 공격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거만 다 받아 이제 수비를 하실 수 있으면은 변형을 두시면 됩니다. 먹으면 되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먹고 일단 여기 병내나 뭐 다 걸렸죠. 쓸면 차로 상 때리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주면 다 먹습니다. 다음에 상으로 또 병타하고 먹으면 되고, 먹으면 또 먹고 이렇게 가면 되죠. 다 먹고 변형이 이게 훨씬 좀 빨리 무너지거든요. 잘못 두면은 정형보다 훨씬 좀 더 빨리 무너집니다. 먹어주고. 이 먹어도 되고 피해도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경우는. 근데 먹고 할게요. 먹고 귀마 나가죠. 잡숫고 마진출해주고. 일단 살을 받으면은 포가 이렇게 넘는다 그런 것 같고, 공을 내리면은 말을 잡으러 가겠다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상대 뭐 의도는 살을 받으면 포를 넘긴다. 공을 내리면 말을 잡으러 간다. 공을 내려보자. 말을 잡으러 가지 않을까 싶고, 말을 잡으러 가면 이것도 뭐 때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일단 볼게요. 응? 이거는 좀 안 되는 수 같은데. 이거 지지 않나? 장군 맞으면 장기 지겠죠. 잘 놓습니다. 이거는 지금 야 이거 좀 잘못 두셨는데 상대가 여기서 그냥 말을 먼저 좀 잡으러 갔으면 어땠을까? 이 자리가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포장문도 있어가지고 여기가 좋죠. 자포장 모르고 뭐 빠지면서 장군 이런 거 있는데 여기 먼저 왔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저는 여기로 왔었던 것 같은데. 저 여기 포장문 있죠, 포장문. 포장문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지키면은 이게 장군수가 좀 있어가지고 살 올리면 이게 자포장이 이렇게 난리 나죠. 빠지면 장군이 차 떨어지고 하니까 이 자리가 일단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요렇게 또 받는 수도 있긴 합니다. 요렇게 받으면서 둘 수도 있거든요. 먹으면 마가 포 때릴 수도 있고 요렇게 둘러도 되고, 아니면 이걸 또 때리고 먹었을 때 이렇게 먹는 수도 상대 둘 수 있거든요. 반발하는 수. 그다음 여기까지 노리면서 오는 이런 것도 충분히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일단은 아마 여기를 먼저 왔었으면 좀 좋, 좋지 않았나 싶은데, 근데 뭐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이거, 이, 이 먹고 가면서 포로 말을 지켜주면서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봤는데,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보거든요. 포가 마를 지켜주면서. 포장 모르면 이게 이렇게 올리면 되니까. 마가 지켜주면서. 이거는 뭐 이렇게 두면 되고. 그러면 뭐 이거 칠 수는 있는데, 그죠? 포가 뭐 여기 칠 수는 있는데, 포는 게서 이제 면포 돌려주고 이런 공격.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귀마 쫓아길, 귀마, 귀마대국도 보겠습니다. 찾길 아니면 양찾길. 정리 못 오세요? 귀마대 귀마대국에서 양찾길 열어도 된다고 했죠. 견마 돌아갔다. 뭘까요? 이게 돌아갔다. 귀마가 견마로 갔다. 면상이죠, 면상. 면상을 차리면은 그때 면포가 없죠? 굳이 면포를 안 해도 됩니다. 경매나 물어보고. 먹으면 되죠. 일단 이거 올려서 넘겨오면 됩니다. 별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요렇게 올려주면은 뭐 큰 수가 없고요. 이러면 이 포가 지금 상으로 여기를 먹겠다는 건데, 상으로 여기 친다는 건데, 얘가 죽습니다. 얘가 잘못 치겠다는 건데, 올려주고 뜨면 양빵이죠. 포를 지금 안 넘기면 뜨면은 아이고 포 죽었죠. 포 양빵 걸려고 한 건데 면상 돌아가려고 이렇게 두신 거죠. 먹으면 이 포 먹겠다는 건데 먹고 상으로 치면 먹으면서 기물 손실이 더 나니까 먹어야죠. 먹으면 상으로 포 때리면 졸로 먹으면서 상 노려주고 이렇게 두면 되겠죠. 먹고 치겠죠. 먹고 상에 거니까 돌아갈 거란 말이죠. 절로 가시나? 그러면은 일단 차내라 가야죠. 열면은 상 뜨고 뭔가 죽겠죠. 기물이. 차달라고 하고. 이건 지금 때리면은 마로 먹으면서 차가 안 죽거든요. 지금 어떻게 둬야 되냐면 여기를 걸어야 됩니다. 여기를. 여기를 걸고 차가 여기 오는 수가 있구나. 앞장 부르고 먹고 가는 수가 있는데 이거 치고 들어오는 수가 좀 있네요. 여기가 같이 걸겠네. 아니 그래도 가봅시다. 그래도 앞장이 선수지. 열면 지죠. 열면, 어이구, 열면은 이제 포장골에 차 떨어지는 거고, 차가 여기 들어섰어야 되는데. 이게 묶어놓고 두더라도 이 마가 원앙 형태를 갖출 수가 좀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두고, 이러면은 뭐 이게 차가 떨어지니까 이거는 뭐 졌죠, 뭐. 장기. 뭐 치고 들어가면 끝나겠네요. 먹으면 여기. 포를 넘기면서 마로 지켜주나요? 일단 여기 갑시다. 여기가 일단 명당 같아가지고, 포를 넘겨가지고 아마 마로 병을 지켜주겠죠. 올리면 집니다. 올리면 그냥 먹고 통이죠. 공 못 도니까. 포는 게 되거든요. 포 넘기면은 일단은 외통수 먼저 노려보고 살을 받을 때 그때 빠져가 이병 노리고 나중에 뭐 줄차를 들이대든가 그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일단 여기 먼저. 돌진이니까 응수 물어보고 사박개추 살을 받아야 됩니다. 그죠? 그때 형태를 우형 만들어 놓고 병내라.
먹으면 이걸 친다는 얘기네요. 먹으면 이걸 치신다는 얘기고, 먹읍시다. 일단 먹고 포가 먹겠죠. 마가 먼저 떠서 포를 노려주고, 포가 넘어가면은 마무리 각 나올 것 같은데요. 마가 먼저 뜰게요. 포가 넘어갈 수밖에 없죠. 죽으니까. 포가 아마 치면 죽으니까 넘어갈 때 여기를 잡는 게 좀 급소 같거든요. 여기를 잡아도 되죠, 지금. 여기를 잡을 수도 있겠네요. 먹고 장거리 먹고 장거리 통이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